안녕하세요. 북스텔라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영국의 대문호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입니다. 구두쇠 스크루지가 새 유령을 만나며 이기심을 내려놓고 인생을 바꾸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차갑게 꽁꽁 얼어버린 스크루지의 마음에도 사랑의 불씨가 다시 피어오를 수 있을까요? 크리스마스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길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도 평안한 밤, 평안한 시간 보내세요. 크리스마스 캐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할 것이 하나 있답니다. 말리는 죽었습니다. 이것만큼은 확실히 해두어야 합니다. 말리가 죽지 않았다면 이 이야기에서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날 리 없었을 테니까요. 말리는 스크루지의 단 하나뿐인 동업자였습니다. 7년 전 크리스마스 이브, 바로 그날 말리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스크루지는 친구의 장례식을 치루었지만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장례식 날에도 훌륭한 사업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스크루지였습니다. 구두쇠 스크루지. 런던의 어느 낡은 거리 모퉁이에 스크루지와 말리의 사무실이 있었어요. 지금은 스크루지 혼자 일하고 있었지만 간판은 여전히 스크루지와 말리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사무실 안은 언제나 춥고 어두웠어요. 석탄을 아끼려고 난로에 불을 거의 지피지 않았거든요.
스크루지의 조카 밥이 조그만 책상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그도 추워서 온종일 외투를 벗지 못했습니다. 스크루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차갑고 날카롭고 굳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마음속에 서리가 내려앉은 듯 늘 차가웠습니다. 코는 뾰족하고 뺨은 오그라들었고 걸음걸이는 뻣뻣했습니다. 눈은 빨갛고 입술은 푸르스름했어요. 쉰 목소리로 말했고 머리와 눈썹과 턱에 흰 서리가 그의 모습을 더욱 차갑게 만들었답니다. 그는 언제나 자기 안에 얼음을 지니고 다녔어요. 더운 여름날에도 사무실을 차갑게 만들었고 크리스마스에도 따뜻해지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스크루지는 그런 자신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렇게 사는 게 좋았습니다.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혼자 있는 게 가장 편했으니까요. 아무도 길에서 그를 붙잡고 즐거운 얼굴로 인사하지 않았습니다. 거지도 그에게는 눈치를 보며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이들도 그가 오면 피해서 갔습니다. 하지만 스크루지는 아랑곳하지 않았답니다. 그는 그렇게 혼자 걸어가는 게 오히려 좋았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그 추운 날 스크루지는 사무실에서 장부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종소리가 울렸어요. 3시를 알리는 소리였지요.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했답니다. 안개가 자욱하고 아주 추운 날이었어요. 사람들은 외투를 단단히 여미고 집으로 서둘러 돌아갔습니다.
바로 그때 문이 열리고 밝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삼촌, 메리 크리스마스! 바로 스크루지의 조카 프레드였답니다. 젊고 활기찬 소년이었지요. 얼굴은 추위에 빨갛게 상기되어 있었고 눈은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스크루지가 확 쏘아붙였습니다. 헛소리. 크리스마스가 뭐가 즐거워? 가난하기만 한데. 삼촌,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크리스마스는 착한 일을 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푸는 날이잖아요. 전 크리스마스를 사랑해요. 비록 부자가 되지 못했지만요. 하! 스크루지가 다시 말했습니다. 착한 일이라고? 그런 걸론 돈을 벌 수 없어. 너나 네 크리스마스나 다 쓸데없는 것들이야. 에이, 삼촌. 내일은 크리스마스예요. 저희 집에 오세요. 아내도 무척 기다리고 있어요. 함께 저녁을 먹어요. 안 가. 스크루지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삼촌. 안 간다고. 얼른 가거라. 프레드는 한숨을 쉬었지만 여전히 미소를 지었어요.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삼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문을 나서며 밥에게도 환하게 인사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밥도 조용히 인사를 받았습니다. 프레드가 나간 뒤 스크루지는 으르렁거렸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내 조카는 완전 정신이 나갔어. 그날 저녁, 스크루지는 언제나처럼 혼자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낡은 건물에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예전엔 말리도 여기서 살았지요. 지금은 이 큰 건물에 스크루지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의 손잡이를 잡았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문에 달린 놋쇠 장식이 갑자기 변했답니다. 바로 말리의 얼굴이 되어버린 것이에요. 스크루지는 깜짝 놀랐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피곤한가 보구나. 혼잣말을 하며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집 안은 어둡고 차가웠습니다. 스크루지는 촛불을 들고 계단을 올라 방으로 갔습니다. 문을 잠그고 난로에 조그만 불을 지폈어요. 죽 한 그릇을 데워 먹으려고 했지요. 방 안에 혼자 앉아 죽을 먹으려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땡그랑, 땡그랑. 바로 쇠사슬을 끄는 소리였어요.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마침내 스크루지의 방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문이 저절로 열렸어요. 그리고 유령이 나타났습니다. 그건 바로 말리였습니다. 스크루지는 말리를 알아보고 몹시 놀랐지요. 말리는 온몸에 긴 쇠사슬을 감고 있었어요. 쇠사슬에는 열쇠와 자물쇠와 장부와 금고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아니, 믿을 수가 없어. 스크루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넌 유령이 아니야. 내가 지쳐서 보이는 환상일 뿐이야. 말리의 유령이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진짜야, 스크루지. 나는 네의 친구 말리의 영혼이야. 근데 왜 쇠사슬을 두르고 있지? 스크루지가 물었어요. 이건 내가 살아생전 만든 사슬이야. 한 고리 한 고리 하나하나를 내 손으로 만들었지. 돈만 사랑하고 사람들을 외면하며 쌓아올린 사슬이야.
너도 지금 너만의 사슬을 만들고 있어. 7년 전 내가 죽었을 때보다 훨씬 더 길고 무거운 사슬을 만들고 있지. 말리의 말을 들은 스크루지는 온몸이 떨려왔습니다. 말리, 나에게 위로의 말을 해줘. 위로라고? 말리가 말했어요. 나는 네게 경고를 하러 왔어. 아직 늦지 않았어. 너에겐 아직 기회가 남아있어. 오늘 밤 세 명의 영혼이 널 찾아올 거야. 난 만나고 싶지 않아. 스크루지가 말했어요. 만나야만 해. 말리가 말했습니다. 첫 번째 영혼은 종이 한 번 칠 때 올 거야. 두 번째는 다음 날 같은 시각. 세 번째는 그 다음 날 마지막 종소리가 멈추면 올 거야. 나를 위해서라도 그들이 보여주는 걸 기억해. 말리의 유령은 뒤로 물러나 창문으로 걸어갔어요. 창문이 저절로 열렸답니다. 밖에는 수많은 유령들이 떠다니고 있었어요. 모두 쇠사슬을 두르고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말리도 그들과 함께 밤하늘로 사라져갔어요. 스크루지는 창문을 닫고 침대로 갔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옷도 벗지 않고 그대로 잠들었습니다. 과거의 영혼. 스크루지가 깨어났을 땐 깜깜했습니다. 종소리가 울려왔어요. 바로 그 순간 방 안에는 이상한 빛이 비쳤답니다. 침대에 커튼이 젖혀 있고 스크루지는 그 빛의 주인을 보았어요. 작고 이상한 모습이었답니다. 어린 아이 같기도 하고 노인 같기도 했지요.
몸에는 하얀 옷을 입고 손에는 신성한 호랑가시나무를 들고 있었습니다. 머리 위에서는 밝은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스크루지가 물었습니다. 지나간 크리스마스의 영혼이야. 부드러운 목소리가 대답했습니다. 무엇을 하러 왔소? 너의 행복을 위해서야. 영혼이 말했습니다. 자, 얼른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영혼은 스크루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그들은 방을 빠져나가 밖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런던이 사라지고 시골길이 펼쳐졌습니다. 여긴 내가 자란 곳이잖아. 스크루지가 외쳤습니다. 어린 시절 스크루지가 살던 마을이었습니다. 들판에는 작은 언덕과 다리가 보였고 교회 첨탑이 멀리서 반짝였습니다. 길가에는 마차를 탄 소년들이 지나갔습니다. 모두 크리스마스 휴가로 집에 가는 아이들이었지요. 저 아이들을 아니? 영혼이 물었어요. 갑자기 스크루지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알아요. 모두 기억해요. 영혼과 스크루지는 큰 건물 앞에 멈춰섰습니다. 바로 학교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긴 복도와 빈 교실들이 보였습니다. 한 교실 구석에 소년이 혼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어요. 외롭고 쓸쓸한 모습이었습니다. 스크루지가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저건 어린 나야. 다른 아이들은 모두 집으로 갔지만 어린 스크루지는 학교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아, 불쌍한 꼬마아이.
스크루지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영혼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불쌍한 아이지. 하지만 조금 전 사무실에서 캐럴을 부르던 소년을 쫓아낸 게 누구였지? 스크루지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날 저녁, 한 소년이 문 앞에서 크리스마스 캐럴을 부르려다 스크루지에게 쫓겨났던 것이었어요. 지금 그 아이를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스크루지가 중얼거렸습니다. 뭔가 주고 싶어요. 장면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교실 1년 뒤였습니다. 어린 스크루지는 여전히 혼자였지만 이번엔 책을 읽고 있지 않았습니다. 슬프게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그때 문이 열리고 어린 소녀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오빠! 소녀가 외쳤어요. 집에 가자. 아버지가 훨씬 다정해지셨어. 집에 와도 된대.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내자. 어린 스크루지의 얼굴이 환하게 피어올랐습니다. 뛰어들어온 소녀는 스크루지의 동생 펜이었습니다. 스크루지는 펜을 무척 사랑했습니다. 펜, 내 사랑하는 동생. 스크루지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래. 영혼이 말했어요. 이 아이는 나중에 네 조카 프레드의 어머니가 되지. 그 조카를 너무 차갑게 대하면 안 돼. 또다시 장면이 바뀌었습니다. 이번엔 활기찬 사무실이 보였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이었지요. 늙은 신사가 큰 책상에 앉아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바로 스크루지가 젊었을 때 일하던 주인 페지윅이었습니다. 시계가 7시를 쳤네. 페지윅이 손뼉을 치며 말했습니다. 모두 일을 그만하게. 메리 크리스마스. 사무실의 모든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페지윅은 모두에게 저녁을 대접했고 음악이 울려 퍼졌지요. 사람들은 춤을 추고 노래를 불렀답니다. 젊은 스크루지도 그곳에 있었어요. 행복하게 웃고 있었지요. 페지윅 영감은 돈을 많이 쓰지 않았어요. 겨우 몇 파운드로 우릴 행복하게 해줬을 뿐이지요. 영혼이 말했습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네. 그의 마음이 너희를 행복하게 한 거지. 넌 오늘 조카 밥에게 그런 마음을 보여줬니? 스크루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조용한 저녁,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젊은 여인이 스크루지 곁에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여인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가난했을 때 약혼했어요. 그때 당신은 가난해도 괜찮다고 했지요. 하지만 이젠 다른 것들이 당신을 사로잡고 있네요. 돈이 당신의 전부가 됐어요. 난 당신에게 더 이상 소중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젊은 스크루지가 외쳤어요. 하지만 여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의 약혼을 끝내요. 당신이 자유롭게 돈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여인은 일어나 떠나갔어요. 젊은 스크루지는 그녀를 막지 못했습니다. 늙은 스크루지가 외쳤어요. 영혼, 더는 보여주지 말게. 집으로 딸 데려가줘.
한 장면만 더. 영혼이 말했습니다. 이번엔 따뜻한 집안이었어요. 난로가엔 가족들이 모여 있었지요. 아이들이 제잘되고 어머니가 웃고 있었답니다. 바로 그 여인이었어요. 스크루지를 떠난 그 여인. 이젠 나이가 들었지만 행복해 보였답니다. 남편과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미소 짓고 있었지요. 스크루지가 말했습니다. 저 여인은 지금 행복하구나. 그래. 영혼이 말했어요. 그녀는 가난했지만 풍요로운 삶을 살았어. 넌 부자가 됐지만 혼자야. 그만! 스크루지가 소리쳤습니다. 이제 그만 보여줘. 순간 영혼의 빛이 사라졌습니다. 스크루지는 다시 자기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